스마트한 투자자들의 유일무이 본방사수 프로그램 본격 시청자 참여 주식 토크쇼 주식이 머니의 서경석입니다. 손절 못해 커지는 마이너스, 익절 못해 결국 마이너스. 개미들의 한숨은 늘어갑니다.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이다. 홍주원 소장도 얘기했죠. 손실을 인정하고 매도하는 것도, 수익을 받지만 절제하며 매도하는 것도 모두 쉽지 않은 개미들. 오늘도 생각합니다. 마음을 흔들어서 예술인가? 주식 예술같이 잘해보고 싶다면 주식이 머니와의 동행이 답입니다. 주식을 왜 해야 하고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제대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주식 투자 감각, 주식이 머니와 함께 하신다면 up, up, up!
Up, up, up! 봐라 봐라, 네가 아버지 뭐 하시노?
건설주 중에서도 아주 섹시한 종목 하나 들고 왔어요.
2개월이라는 시간이 좀 길다고 말씀들 하시는 거예요. <laughs> 2개월이면 눈 깜빡한 거예요, 그냥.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것이 힘이죠. 주식이 무엇이고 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주식 일타 강사 홍주원 소장이 핵심만 쏙쏙 짚어드립니다. 주식이
뭐니?
차트의 오르내림과 함께 웃었다 울었다를 반복하는 주식 투자자들. 그런데 주식을 이제 시작한 개미들은 차트를 보면서도 헷갈리는 게 사실입니다. 이게 좋다는 건지 나쁘다는 건지 정확히 뭘 의미하는지 파악하기가 참 쉽지 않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지금 얘기하셨는데 사실 이렇게 그래프를 보면 예전에도 2차 방정식 이후에 그래프를 안 봐가지고 보기만 하면 그냥 넘기거든요.
그렇죠.
너무 어려워.
맞아.
진짜.
그래서 오늘 우리 정성호 씨 같은 주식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홍주원 소장이 차트 보는 법, 기본 중에 기본을 알려주신답니다.
어?
제가 먼저 좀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차트를 볼 때 가장 먼저 뭘 보세요?
산으로 치면 맨 위에 뭐가 올라와 있고 얼마인가. 이거 솔직한 얘기입니다.
아, 현재 주가.
네.
아,
저는 거래량, 차트에서 거래량을
거래량.
네?
봐요.
저는 이 친구들이 보는 거 그냥 슬쩍 일단 <laughs> 훑고요.
네. 네.
저는 52주의 흐름을 봅니다.
둘째가 생겨서
그건 40주죠.
오, 그래서 두 번.
우리 그렇게 따지면 다섯 아이니까 거의 한 200주를 200주 주주네요.
<laughs> 주주죠. 어마어마한 주주죠.
네. 52주 1년, 1년, 1년.
52주가 1년이에요, 1년. 네.
그래서 저는 1년간 고점이 어느 곳이었고 저점은 어디고 그거 비교해서 현재는 얼마냐.
아,
요 전체 흐름을 좀 봅니다.
우와, 일단 굉장히 훌륭하세요.
고수, 고수.
서경석입니다.
네, 정말 훌륭하신 거예요.
네.
곽현화 씨 같은 경우는
네.
불개미의 특징을 정확하게.
아, 그래요?
불개미?
네, 네.
아, 제 스타일이
왜?
아, 맞아요, 맞아요.
드러났어요?
왜 불개미?
네. 뛰어든다는 거야. 막 급등주에 뛰어들고 올라가는 종목에 막 어떻게든 탈라고 하시는 성향인 거예요.
불나방.
오늘 저 헤어스타일도 약간 개미 스타일.
네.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살짝.
저는 어떻습니까?
네, 그 전에 질문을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차트는 뭘로 구성된 것 같아요?
그 봉으로 구성된 거 아닙니까? 그 캔들, 그 초처럼?
오, 오,
오, 오,
예, 예.
오.
오, 맞습니다.
오.
굉장히 잘 알고 계시네요, 일단은. 차트는 기본적으로 캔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내가 보고 싶은 특정 기간 내에 그 시간 동안 왔다 갔다 한 등락률을 표현해주는 캔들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보고 시가, 종가, 저가, 고가라고 이야기를 해요. 고가는 무엇이냐면은 오늘 중에 가장 많이 올라간 주가, 저가는 오늘 중에 가장 많이 내려간 부분, 시가는 9시 땡하고 시작했던 출발선, 그리고 종가 같은 경우는 마무리했을 때 마감한 가격.
저는 지금 시가 얘기해가지고 <laughs> 아시죠? 횟집에서 시가라고 써있으면 야, 이건 얼마일까?
거긴 보통 시옷 받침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거는 아예 안 먹거든요.
시가.
문제 하나 내드릴게요.
좋습니다.
음봉 캔들로 오늘 마무리가 되었어요. 그러면은 시가보다 종가가 낮은 걸까요? 높은 걸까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저 청군, 백군, 홍군 다 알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청은 늘 좋은 거였고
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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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
파란색은 좋은 거.
파란색은 좋은 거.
아, 이거는 저희가 설명드릴게요. 미국 주식은 파란 캔들이 올라갔다는 뜻이고 한국 주식은 파란 캔들이 내려갔다는 뜻이에요.
네네.
주가가. 그러니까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아, 나쁜 거죠.
그렇죠. 나쁜 거예요.
아, 그렇게 보는 거구나.
파란색은 안 좋은 거예요.
아, 그게 그 색깔이야.
예. 우리가 이제 흔히 빨강색은 양봉, 그리고 파란색은 음봉이라고 표현해요. 이 양봉과 음봉 중에서도 조금 더 긴 친구들이 있어요. 그걸 보고 우리가 장대 양봉과 장대 음봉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일반 양봉, 음봉과 차이가 무엇이 있냐면 주가가 더 많이 하락했거나 혹은 주가가 더 많이 올랐거나 일반적인 양봉, 음봉보다는 등락폭이 길었다라는 거죠. 장대 양봉은 조금 더 좋다. 그리고 장대 음봉은 무슨 악재가 있나? 왜 이렇게 빠졌지? 아, 좋지 않구나. 그것도 아주 좋지 않구나. 네, 네.
홍 소장님, 저희가 제 얼굴을 보면 이렇게 입꼬리가 올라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 차트에서도 보면 꼬리가 있잖아요.
네네.
너 성형해야 돼.
아니 꼭 그렇게 비교해야 돼요?
어? 그래.
자신의 얼굴하고?
네.
이 꼬리.
그래서 이렇게 윗꼬리, 아랫꼬리 요것 좀 설명해 주세요.
윗꼬리는 그럼 오늘 하루 동안 등락률이 주가가 올라간 거예요.
네.
시가보다는, 출발 가격보다는 올라간 거예요. 잘 올라가다가 갑자기 어떠한 문제가 생겨서 올라가던 주가가 다시 쭉 빠지는 거예요.
아.
고가에서부터 빠진 종가의 가격까지 그 갭이 있죠. 그때 발생되는 게 윗꼬리인 거예요.
아.
그럼 반대로 아랫꼬리는 어떨까요? 주가가 내려왔는데 갑자기 장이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주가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때 아랫꼬리가 발생이 되는 건데 이 부분은 우리가 윗꼬리랑은 상반되게 다른 의미라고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아랫꼬리 캔들은 굉장히 긍정적인 캔들로 바라보면 좋습니다. 확실히 아셨다라는 가정하에 제가 그럼 정성호 씨와 곽현화 씨에게 질문을 한 번씩 드려볼게요.
저희 맞추면 뭐 주나요?
아니, 뭐 그건 없어요. 네네. 칭찬, 뭐, 예, 칭찬 정도.
칭찬.
네.
자, 홍 소장님한테 칭찬받기가 얼마나
네.
어려워요, 어려워요.
아, 이거 되게 지금 되게
어려운데.
음봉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나쁜 거!
나쁜 거!
네. 양봉은?
좋은 거!
좋은 거!
아랫꼬리는?
좋은 거!
좋은 거.
네, 오케이. 네.
<laughs>
저 퇴근해야 될 것 같은데요?
윗꼬리는?
나쁜 거!
나쁜 거!
잘하셨습니다.
네.
정확하게 이해하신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조금만 더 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이 처음에 차트를 보는 연습을 할 때는 일주일치 내지 보름치 내지 한 달치 이 정도로 좀 끊어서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일주일.
그래야 우리가 이 캔들이 한눈에 들어오겠죠. 거래량은 그 다음에 충분히, 예, 나중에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그래요? 저는 이제 거래량부터 봤었는데, 아, 이 좀 순서가 좀 틀렸네요.
네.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네.
그러면 윗꼬리 음봉 캔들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나쁜 거예요.
나쁜 거, 나쁜 거.
그렇죠, 나쁜 거죠. 근데 이 나쁜 캔들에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막 300만 주, 500만 주 이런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그럼 곽현화 씨가 바라보는 거래량이 많이 붙었다라고 좋다라는 기준이 여기에도 적용이 될까요?
네, 네. 다 던진 거죠. 안 좋은 악재가 발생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아, 진짜야?
네. 거래량이 무조건 많이 나왔다고 해서 거래량은 좋다라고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요.
이 캔들이 먼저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 그렇네요.
네.
그렇네요, 진짜로.
이 캔들이 어떤 캔들이었는지가 먼저인 거지 거래량이 먼저가 될 수는 없어요.
응, 응.
그러니까 마치 저 백화점에서 가격만 보고 어이 좋은 거네 하고 산 거죠.
아, 네, 네. 그쵸, 그쵸.
그렇죠, 그렇죠. 꼭 머릿속에 기억하시고 차트를 볼 때 캔들을 먼저 보는 습관을 좀 가지시기 바랍니다.
역시 명강이네요.
아우, 맛집이에요.
아, 진짜. 아, 진짜. 이건 진심이에요.
자, 이렇게 주식 투자에 대한 앎의 확장을 돕는 주식이머니, 홍주원 소장이 강조한 것처럼 숲을 볼 줄 알아야겠습니다. 그건 이제 나중에 숲을 제대로 보는 법 가르쳐 주실 테니까 그때도 꼭 함께 해주시고, 오늘의 배움을 토대로 각자 종목 차트 한 번 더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보유 종목이 각자 다른 만큼 필요한 조언도 다를 겁니다.
카카오 채널 통해서 주식이머니 검색 후에 친구 추가해 주십시오. 시간상 방송에서 모두 다룰 수 없는 홍주원 소장의 꿀팁, 조언들, 정성호 씨 같은 주식 초보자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장중 시황도 보여드리고요. 곽현화 씨처럼 주식 공부 좀 해봤다 하는 분들은 종목 정보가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주식에 대한 말 못할 고민, 궁금증까지 홍주원 소장이 직접 주식이머니 채널 통해서 속 시원하게 풀어드립니다. 주식의 기본을 조금 다졌다면 이젠 주목해야 할 돈이 되는 주식 알아봅니다. 주식이
머니.
오늘의 주제를 바로 공개합니다. 국내 건설 경기가 침체기에 빠진 가운데 해외 건설 플랜트 사업이 주목을 받고 있어요. 기술 경쟁력을 갖춘 국내 건설사들이 해외로 눈을 돌리면서 실제로 올해 상반기 해외 건설 수주액은 지난해에 비해서 대폭 증가했습니다.
국내 건설 경기가 조금 다소 좋지 않다 보니까 국내 건설 기업들이 조금 해외 쪽으로 눈을 많이 돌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올해 상반기 해외 건설 수주액 같은 경우는 전년 동기보다 약 52억 달러 정도 증가를 했고 금액으로 환산하자면 173억 달러를 기록을 했다고 해요. 이는 전년 대비해서 44% 정도 늘어난 수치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최대 수주 지역에도 변화가 있죠.
맞습니다. 중동 지역이 특히나 이제 대표적인 지역인데 66억 2천만 달러로 전체 수주의 38.3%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현대건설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50억 달러 규모의 플랜트 사업을 수주를 했는데 이게 지금 가장 크게 좀 작용을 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뒤를 이제 북미 태평양 지역 일대에서 29.3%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아시아 지역에서 23.4% 정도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과거에 우리나라 그 기업들이 이 해외의 이 건설 사업으로 엄청나게 외화벌이를 많이 했었잖아요. 특히 중동이 굉장히 그때 유명했었는데.
그럼 아유, 그때 당시에는 저희 아직도 기억나요. 초등학교 때 진짜 야야 나와, 야야 그 저런 놈 나와라.
네.
봐라 봐라, 네가 아버지 뭐 하시노? 마 사우디 계십니다. 사우디? 그라 이놈아, 누가 아버지가 그렇게 비싼 돈으로 너를 가르치는데 그러면서 아, 뭐 부자였거든요. 사우디만 하면 뭐.
예. 우리가 이제 그 당시에 중동 붐이 어마어마했었잖아요. 진짜 조금 잘 사는 친구 집이 보면은 다 해외 파견 근무 나가셔가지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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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빠가 신기한 거 막 외제
예, 맞아요.
TV 뭐 이런 거
사오고 막.
예.
있을 때요.
그 당시에 제2의 중동 붐이 실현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대건설의 성과라든가 정부의 전방위 중동 수주 지원이 지금 계속 들어가고 있는 상황을 봤을 때 제2의 중동 붐이 분명히 이루어질 수도 있다라는 뭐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특히나 지금 뭐 대통령께서 직접 막 중동까지 가서 우리나라 건설사들 막 이렇게 홍보 많이 해주시고 마케팅 많이 해주시고 계시잖아요. 건설뿐만이 아니라 태양광이나 이제 신재생 에너지 같은 경우도 중동 쪽에서 지금 많이 수주를 해놓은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중동과의 이런 밀접한 관계를 봤을 때는 국내 경기가 침체가 되었더라도 해외에서 충분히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고 그 모멘텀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2의 중동 붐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는 가운데 홍주원 소장은 과거 건설 종목에서 무엇에 주목을 했는지 궁금해집니다. 이론 강자, 실전 강자인 홍주원 소장, 건설 관련 종목에서 수익을 얼마나 냈을지 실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름하여 홍주원 픽.
어?
와, 야. 잠깐 우리 차트 배웠으니까 차트 한번 봐요.
그 양봉이 조금 더 많네.
양봉이
한 60% 정도 그 구간에서.
야.
일단 이게 언제 어떻게 된 건지 좀 설명을.
네, 2022년 10월 24일 날 매수 공략이 들어갔던 종목이고요. 매수 금액은 8,250원, 그리고 매도 일자는 2022년 11월 8일 날 매도 공략이 들어갔던 종목입니다. 매도 금액은 12,000원으로 약 한 2주 정도 만에 45% 정도의 수익률이 났던 종목인데,
와,
2주 만에 45%요?
이게 한국 주식 맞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오늘 저 7회예요.
아, 예.
우리가 좀 무슨 이런 거 다루는 게 아닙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래서 너무 너무 신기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알고 사?
오, 2주 만에 45%?
이 당시에 어떠한 상승 배경이 있었냐면은 국토부에서 사우디에 관련된 네옴시티 관련주로 이 기업이 급격하게 좀 상승을 했던 그런 상황이었고, 이 당시에는 좀 네옴시티 붐이 좀 일어나고 있었던 시기였었어요.
건설 주식이 되게 많을 텐데.
네.
맞아요.
근데 홍 원장님이 이걸 픽한 이유가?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업계 최다 엔지니어를 보유를 하고 있고 전국 1위 종합건설 엔지니어링 기업이에요. 그리고 그 전에도 네옴시티라는 이슈가 있을 때마다 조금씩 시세를 줬던 기업인데 아쉽게 다른 종목들보다는 조금 부각을 못 받았었어요.
그걸 또
네, 많은 분들한테 이런 이야기를 자주 해드려요. 올라간 종목을 보기보다 그렇게 올라갈 종목을 봐라. 올라간 종목은 올라갔잖아요. 이 친구처럼 올라갈 종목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런 걸 보고 후발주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후발주자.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선발대 공략이 사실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런 거시적인 흐름을 읽는 것도 어렵고 선발대로 출발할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것도 어렵고 언제 그 이슈가 될지 알지 모르는 그 시간을 기다리는 것도 어렵다.
오. 응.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어려워요. 하지만 후발주는 굉장히 쉽습니다. 선발주가 먼저 움직이면 아, 이제 시작됐구나.
아. 어어어.
내가 그러면 이 테마 안에서 어떤 후발주를 공략을 해볼까? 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 돼요.
아.
올라간 거 계속 쳐다봐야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도화엔지니어링이 그런 후발주에 해당이 되는 종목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홍주원 픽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후에 공략한 종목이 하나 더 있다는데요. 바로 보겠습니다.
<gasps> 이야, 아이.
아, 이건 좀 길게 투자했네요. 네.
근데 이제 어느덧 2개월이라는 시간이 좀 길다고 말씀들 하시는 거 <laughs> 짧은 거예요, 굉장히.
아니 왜냐면
된 거잖아요. 네.
2개월이면 진짜 그냥 눈 깜빡한 거예요, 그냥. 근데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되는 게 우리가 이 방송을 하면서 눈이 많이 높아져 있어요.
맞아요.
사실은 우리가 2개월에 10% 보는 것도 엄청나다고 얘기를
그렇죠,
그러니까 참
해요.
맞아요.
사람이 간사한 것 같아.
네. 근데 이제 우리의 그 트레이드 마크가 뭐예요?
계속 수치만 보고 있으니까.
우리는 실전 투자에 가까운 방송이다 라는 거를 지향을 하잖아요.
네.
실전 투자니까 가능한 거예요. 우리가 이론적으로 이론을 토대로 하고 막 그런 이제 가치 평가를 해가지고 이 가치가 실현될 때까지 기다리는 투자를 하면은 2개월에 10% 보는 것도 어렵죠.
10% 안 까먹으면
어유, 그럼요.
아니
다행인 거죠.
예.
근데 저는 저 앞에 거보다 이거는 기간이 좀 더 긴데 이게 더 오를 거라는 걸 어떻게 알고 계속 그 매도와 매수를 결정을 했을까?
<laughs>
요거는 이제 그 당시에 이슈가 좀 올라왔었어요. 미국이 13년 동안의 양적 완화 정책을 종료를 시키고 긴축 정책으로 돌아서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뭐가 발생이 되냐면은 대출 규제라든가 각종 모든 금융에 관련된 규제가 다 발생이 돼요. 금리도 오르고요. 다 올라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러다가 드디어 이 긴축 속도 조절론이 나오면서 건설 중소형 테마가 엄청나게 상승을 했었던 때였어요. 11월 10일 부동산 대책론이 나왔는데 그 당시에 이제 서울이나 과천 그리고 성남, 하남, 광명을 제외한 규제 지역을 해제해주겠다는 내용이었었어요.
음.
기억납니다. 잠깐 아까 그 차트 한 번만 보여주실까요? 어머, 저 이제 보이네요.
어어. 어머, 어머.
이 저 상승 전에 약간 흐름이 괜찮잖아요.
네. 네.
빨간색이 많잖아.
그렇죠. 그리고 아래 꼬리도 좀 달려있는 것들이 많고.
아.
아래 꼬리가 야 그렇게도 보여요?
네. 네.
나 이제 <laughs> 나 이게 알도
에이, 노안이어가지고.
그리고 조금 저기 보면은 윗꼬리 달린 긴 장대 양봉 중간에 보이시죠?
예, 이게 알이 없는 거 쓰고서 이렇게 왔다가 예? 저기 예.
네네네.
네.
네.
윗꼬리가 달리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안 좋다고.
안 좋죠?
그러니까 그 다다음 날부터 시작해서 주가가 어떻게 돼요?
초록색, 아 파란색으로
빠지네,
아,
빠지죠.
바뀌었어.
빠지네.
네.
저런 눌리는 힘이 강한 게 출현이 되면 무조건 빠진다라는 거예요.
어, 어. 아, 아.
아, 그 윗꼬리가 긴 장대 양봉은 상당히 올랐다가 떨어졌지만 그래도 플러스로 끝났다는 얘기구나.
그렇죠. 예. 하지만 단기 조정이 들어올 수 있다.
안 좋다고.
들어올 수 있다.
조정이 들어올 수 있다.
예. 그런 것들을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
어때요? 그 우리 저 정성호 씨 이제 좀 보여요?
네네. 사실 이거 방송 보시는 분들 아마 저하고 똑같았을 거예요.
네.
저렇게 차트를 그리는데 왜 펜이 모자랐나? 이게 왜 얇았다 굵었다 했는지 이제 이걸 이해한 거예요.
이제 꼬리의 개념을 우리가 이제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조정이 들어오지 않고 그런 윗꼬리가 계속 몇 번씩 그 위치에서 출현을 한다 그러면은 추가 상승을 우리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추가 상승.
그 이유는 그 위에 있는 매물들을 잡아먹는 캔들일 가능성이 높아요. 예.
이제 알 것 같아.
아, 그거 이제 또 심화
오.
그렇죠. 그건 심화 학습인 거예요.
학습이구나.
예, 예.
심화학습, 심화반에서.
그거 언제쯤 알려줘요?
아이고, 친구 찾기 하시고요. 카카오톡으로 좀 문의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저 정성호 씨가 저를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주식이머니 유튜브가 있습니다. 미공개 영상들과 주식 기초 강의 보실 수 있는 주식이머니 유튜브도 많이 구독해 주십시오.